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홍자 쳐다보지 말고 핸드폰을 지금 빨리 드셔서 사진을 찍으세요. 찍었어요? 이제 서로 이제 뜻봤다, 그죠? 하더라고요. 그거를 이제 또 그게 만약에 박자에 좀 안 맞으면 되게 이상하게 되거든요. 음, 그러니까 한번 요번에 마지막 곡 제가 불러보고 냉정하게 집에 갈지 아니면 오늘 신나게 한번 더 즐겨볼지 한번 생각해볼게요.
네!
요번에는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즐기면서 더욱더 가깝게 좀 놀아보고 싶어서 메들리를 준비해왔거든요. 메들리 하면 아시죠? 두 다리가 그렇게 그 고상하게 엉덩이가 여기 의자에 붙어 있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일나야 돼요. 음, 일나왔고 한 명도 빠짐없이 이 하, 밤을 지키는 남한산성, 이 야행에서, 문화재 야행에서 어, 이 남한산성 전부 다 우리를 보고 깜짝 놀래서, 아, 세상에 우리 지금 함께하는 관객과 가수가 또 밤을 지키고 있네? 라고 할 만큼 신나게 즐겨주시면 어때요?
좋아요.
괜찮죠?
네.
우리도 함께 지켜드려주자고요. 좋습니다. 요번에 다 같이 아는 노래로 준비해봤으니까요. 어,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여기 앞에 조명도 조금 보여주세요. Let's go!